네, 반갑습니다. 일월 십일일 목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자, 만기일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좀 차분한 느낌입니다. 일단은 그 전에 변동성을 다 쏟아냈기 때문에 자, 만기일에 뭐 특별한 움직임은 없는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좀 상승세 기록하고 있고요. 뭐 개별주들이 움직이는 것은 뭐 여전한 모습이긴 합니다만 대형주들도 이때 지지선을 조금씩 만들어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외국인들은 매도세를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이런 수급 변화에 따른 변동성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개별주들 중에서도 비트코인 관련한 종목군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티에프의 승인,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왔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식스지 어, 관련한 투자가 또, 음, 주목을 받으면서 통신장비 관련한 종목군들이 상승세를 보이는 것. 자, 오늘의 양대 상승 테마는 요 두 가지, 비트코인 관련주, 그 다음에 통신장비주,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요쪽 관련해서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기록, 어, 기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같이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종합주가지수 먼저 보시면은요, 코스피 지수는 일단 이천오백사십오 포인트에서 멈춰 있습니다. 음, 일단 기준 라인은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정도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면은요, 이천오백사십오 포인트, 지금 현재 시점에서 멈춰 있는 구간에서는, 어, 장 후반부까지 봤을 때 상승 포인트를 통해서 이천오백오십 정도는 회복할 것 같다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여기에 일단 기준선을 맞춰놓게 된다면, 음, 글쎄요. 일단은 오늘, 내일 정도까지 지나고 났을 때 미국 시장 반응이 나쁘지 않다라면 추가 상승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미국 시장은 사실 나쁘지 않죠. 네, 지금 기술주들 반등세 계속 나타나고 있고, 또 에이아이 관련해서 뭐 엔비디아 종목은 계속 신고가 기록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기대감이 좀 큰 상황이긴 한데요. 어, 씨피아이 관련한 부분에서 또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우려감이 있죠. 그래서 거기에서 크게 상승하는 모습보다는 일단 좀 지켜보자, 이런 관망세가 우세한 것 같습니다. 자, 아침에는 일단 그래도 좋은 소식 때문에 반등세 좀 보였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은 주가 하락 이후에 아, 아래쪽 저점 지지, 그 다음에 반등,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부분이었는데요. 아, 요게 이제 열한 시 반 넘어가면서 지금 살짝 조정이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음, 아래쪽 저점 지지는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주가가 뭐 밀린다거나 그런 형태보다는 일단은 뭐 어느 정도 조금 주춤하는 흐름에서 다시 반등을 모색하는 그런 과정으로 가지 않겠는가 판단됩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흐름입니다. 일단은 조금 더 많이 올라온 모습이 있었죠. 아무래도 테마주, 개별주들이 많이 속해 있다 보니까 반등세가 좀 더 크게 나타나는 모습이지만, 어, 여전히 흐름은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입니다. 자, 주가 추이는 일단 우상향이기 때문에 나빠 보이진 않고요. 아직까지는 개별주 또 중소형주 위주의 움직임들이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 이 정도로 판단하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외국인들의 수급이 좀 좋아져야지 될 것 같다 판단을 되는데요. 음, 오늘 시장 상황에서 거래 동향을 살펴보게 되면요. 외국인들의 매도가 계속 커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삼천칠백억, 혼자, 오늘 혼자서 순매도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면은 아무래도 부담감은 좀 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매도가 여전히 뭐 대형주 쪽에 좀 집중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이것을 뒤집어 주려면 움직임이 좀 바뀌어야 됩니다. 일단은 기관 쪽 매수는 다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뭐 방어를 하려는 움직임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외국인들이 큰 종목을 던짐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것을 방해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이 외국인 매도가 없었다라면 오늘 주가는 제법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었을 텐데 조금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코스닥 쪽은 외국인과 기관들 모두 상승 세로 쪽으로 진행시켜주는 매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뭐 큰 부담감은 없어 보이고요. 어, 코스닥 수급을 보게 되시면은 열한 시경 시점부터 해서 더 많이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전체적인 시장 동향을 중소형주 쪽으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대형주들은 일단 저점을 좀 잡아놓고 나서 다시 보자 이런 식으로 느낌이 나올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은 대형주들은 붙잡혀 있는 모습이고요. 중소형주들이 조금 더 강한 흐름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총 상위 종목들 살펴보게 되시면은요, 삼성전자가 영 점 구오, 오늘은 플러스 국면 잠깐 들어갔었나요? 네, 보합 수준에서 일단 머무르긴 했었는데요. 자, 칠만 삼천 원 정도가 지지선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이 아마 저점일 것 같다는 마-, 판단을 좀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생각하신다면 칠만 삼천 원, 뭐 요런 정도 또는 또 아래쪽 지금 칠만 이천구백 원 나오잖아요. 요럴 때 공략 포인트 잡아가시면 되지 않을까 판단되고요. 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영 점 팔 퍼센트대 상승이고요. 오늘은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었는데 조금 아쉬운 감이 있죠. 하지만 아쉬워할 거 없어요. 지금 데드 크로스 나와 있고요. 아래쪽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십삼만 원까지만 좀 떨어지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지지선은 일정 나오는 모습인 것 같아요. 십삼만 오천 원 아래쪽까지 일단은 형성되어 있는 모습이긴 한데요. 지금 제가 네, 노리는 과정은 십삼만 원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음, 일단 데드 크로스고 옆으로 횡보 또는 추가적인 압박감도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자. 그래서 뭐 매수 포인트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오늘은 훨씬 더 나은 편이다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배터리 쪽은 엘지에너지솔루션, 포스코홀딩스, 엘지화학은 조금 아래쪽이고요. 에스디아이도 살짝 올라가는 모습인데 대체적으로 보합세 유지하고 있고요. 강보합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는 어제에 이어서 또 반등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제 그저께 정도가 저점이다라는 것을 확신시켜 주시는 부분이 되겠죠.
자, 십구만 원 아래쪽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매수 포인트 공략 나쁘지 않아 보이죠? 어, 기아 역시 마찬가지긴 한데 기아는 일단은 데드가 나와 있는 상태라서 어, 현대차하고 기아차 둘 중에 하나 노리려면 현대차가 훨씬 더 안정적일 수 있다는 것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카카오가 육만 원 다시 돌파하면서 좋은 흐름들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이버도 강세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관련한 종목군들 움직임들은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자, 뒤로 넘어가게 되면 전반적으로 큰 움직임 없는데 오늘 카카오뱅크가 크게 올라가서 카카오 관련주들의 반등이 잘 나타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삼성 에스디에스라든지 아까 전에 보셨던 삼성물산 이런 종목들 오늘 전체적으로 블록들이 좀 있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조금 그 눌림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블록딜은 이쪽으로는 크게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삼성전자 쪽으로만 일단 진행됐었죠. 그래서 블록딜에 대한 부분들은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블록딜에 대한 영향 때문에 주가가 좀 밀리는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블록딜이 지나가고 난 이후부터는 주가가 빠르게 안정세를 찾는다는 어떤 과거의 어떤 움직임들을 살펴보시면 뭐 크게 걱정하실 만한 내용은 아닐 것 같아요. 대신에 주가 떨어지는 부분들에 있어서 뭐 그 하락하고 있을 때 바로 대응하실 필요는 없어 보이죠. 네. 자, 그 다음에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그 막 혼재되어 있어요. 어떤 거는 올라가고 어떤 건 내려가고. 근데 오늘은 카카오 붙어있는 애들이 굉장히 강세 보이고 있다는 것이 오늘 특징적인 부분이 좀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대체적으로는 그냥 네, 보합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닥 쪽은 어떨까요? 오늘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차전지 쪽의 반등이 좀 잘 나오고 있어요. 테슬라의 주가가 올라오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차전지 쪽이 좀 더 강한 흐름도 보여주고 있고요. 음, 이쪽으로 일단은 매수가 좀 집중되는 모습이 좀 있어서 대체적으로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쪽에 많이 도움이 좀 된 것 같아 보이고요. 개별주들 움직임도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 움직임 나타나고 있습니다. 크게 떨어진 부분들은 엘에스 머티리얼즈 요거 하나 있는데 요거는 지금 포지션이 조금 나쁘게 변하고 있죠. 자, 지금 라인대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여기 일월 달이었죠. 어, 일월 달 일월 달이었나요? 아, 일월 달이 지금이고요. 십이월 달 여기 저점. 자, 사만 천 원 구간대. 요 저점이 이탈하게 되는 모습이 오늘 나타나게 됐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매도 의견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뒤로 넘어가면 대체적으로 좀 단단한 모습이에요. 그죠? 네, 단단한 모습이고 특별하게 움직임 없어 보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장비 관련한 종목군들도 괜찮고요. 통신장비 쪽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런 쪽에서 이제 중소형주 움직임들이 조금 더 강하게 잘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등락 현황 한번 볼까요? 등락 현황 보시면 거래소 쪽에서는 오백이 개 종목 상승, 삼백칠십삼 개 종목이 하락입니다. 상승 쪽이 좀 우세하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 보시면은 네, 음, 구백육십팔 개 종목이 상승이고요. 오백오십팔 개 종목이 하락입니다. 여기도 상승이 더 유리한 편이죠. 하지만 상승이 아주 뭐 독보적으로 유리하다거나 뭐 그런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강보합세 아니면 소폭 상승 이런 정도가 좀 어울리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오늘 상승 종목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관련한 종목, 하나투자증권 상한가, 우리기술투자 상한가, 하나투자증권 우선주 상한가, 위지트 강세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관련해서 이제 그 이티에프 그쪽이 이제 승인이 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었기 때문에 관련 종목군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통신장비 관련한 종목에서는요, 지금 이게 뭐 상한가를 진입하거나 그런 모습은 지금 안 보이고 있지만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 뭐 코이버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또 보여주고 있고, 케이엠더블유, 이렇게 식스지, 파이브지 관련한 통신장비 종목군들 움직임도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코이버 같은 경우는 오늘 그나마 상승 중 흐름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그 정도이고요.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대, 여기 뭐 에이스테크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포함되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서른세 개, 그 다음에 구 퍼센트대까지 보시면 아센디오까지 해가지고요, 서른여덟 개 종목이 되겠습니다. 골고루 섞여 있지만, 네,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위주의 움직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비트코인과 그 다음에 그 통신장비 관련한 종목군들의 상승이 대체적으로, 어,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개별주들 움직임이에요. 그러니까 뭐 시장의 큰 어떤 움직임보다도 개별주들 쪽으로, 테마주 쪽으로 움직이는 형태가 나타났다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테마주 같은 경우는 네, 뭐 연속성을 띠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 대체적으로 네, 시장의 어떤 대형주들이 잘 움직이지 못할 때 산발적인 움직임이 나타나기 때문에 너무 길게 보신다거나 뭐 급등하는 건 무리하게 따라가거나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승 포인트 보시면 이 점 사칠 나쁘진 않죠. 네, 이 정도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평균 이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시장이 상승 쪽, 즉 계좌가 올라가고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하락률 보시면 제넨바이오, 네, 십삼 퍼센트대, 제오셈, 네오셈, 어, 제넨바이오가 지금 하락세를 연속적으로 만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오셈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정도네요. 한 두 종목 정도가 오늘 하락세 많이 보이고 있고요. 이티에프는 크게 문제될 건 없고, 디티엔씨알오도 어제 이어서 오늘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제주반도체는 조금 꺾이는 느낌인데요. 뭐 이거 더 보시려면은 이십일선 꺾일 때까지 보시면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오늘 그냥 차익 실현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많이 올라오고 강세를 보이는 입장이기 때문에 오일선이 기준을 네, 딱 만족시키지 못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 오천 원 최종 지지라인 때 보면서 우리가 보셔도 되겠죠. 네. 쭉 내려보시면 일 점 사팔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플러스 일 퍼센트대 정도의 주가 흐름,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다 보시면 되겠죠. 자, 수급 동향 보도록 합니다. 기관 쪽 움직임 보시면, 음, 삼성전자, 하이닉스 쪽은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연기금 매수가 조금 있어서 그런 부분이 연결된 것 같아요. 그리고 카카오 쪽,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 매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도는 삼성전자 우선주 매도가 조금 있는데 오히려 주가는 좀 올라간 형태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케이비금융 등등등인데 물량 자체가 많진 않아요. 크게 의미 없고요.
외국인들 같은 경우 매도가 많이 나왔는데 삼성전자 쪽으로 벌써 어, 천이백억 정도 매도 나와 있습니다. 제법 많은 매도인데 하이닉스까지 같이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전체에 압박감을 좀 주고 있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요거는 이제 만기일 지나면 방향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도 이후 지나가는 시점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머티나 엘지전자, 에스디에스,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생명 이런 쪽에서 시총 상위 쪽, 특히 삼성그룹주들 위주로 매도를 많이 보여주고 있다는 걸 참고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매수는 네이버, 카카오, 또 삼성전자 우선주는 매수하고 있죠. 네, 카카오뱅크, 에코프로 이런 쪽으로 되어 있고요. 매수량이 아직은 많지 않은 상황이고 삼성전자에 대한 매도 포인트가 워낙 어, 좀 많이 잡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외국인들의 매도가 이제 삼성전자로 계속 집중이 될 것인지 그 여부를 좀 체크하시면 되겠고, 외국인들의 수급이 오후에 돌아서게 된다라면 삼성전자의 반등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전체가 네, 균형을 좀 맞추면서 올라가는 형태로 갈 수 있겠습니다. 그 부분을 노려보면서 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에 더 많이 판다, 삼성전자가 더 많이 눌린다 그러면 시장 자체가 플러스 국면보다 마이너스로 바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참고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만기는 어찌되었건 간에 천천히 지켜보면서 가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서두르지 마시고 어, 후반부, 즉 장 마감 시점까지 천천히 지켜보고 대응하시는 거 좋겠습니다. 매매 동향은 대체적으로 이제 매매 대응 같은 부분들은 네, 장 마감 시점에 붙여서 두 시 반, 세 시 그 정도에 어, 최종적으로 변동성 확인하고 대응하시는 것이 조금 유리한 대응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만기일이니까 좀 잘 한번 넘겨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저점은 좀 잘 잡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문제되지 않으니까요. 요 라인들 어, 잘 지켜보면서 대응하시고 유지만 된다면 우리에게 희망이 더 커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잘 버티시고요. 뭐 시장에 큰 문제점은 없는 상태니까요. 계좌를 지키시는데 크게 뭐 어려움이나 애로사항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계좌 오르고 있으면 별 문제 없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유지 잘 하시고 오후에 조금 더 올라가기를 기대를 해보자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마감 보고 다시 오겠어요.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